생각이 커지는 생각놀이.
안녕하세요. 띵킹쌤이에요. 오늘은 이야기만들기 생각놀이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야기만들기 생각놀이는요, 카드를 먼저 뽑고 카드에 나타나 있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놀이예요. 한 장의 카드를 뽑아 이야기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여러 장의 카드를 뽑아 그 단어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재밌는 이야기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생각이 쑥쑥! 이야기만들기 생각놀이. 어떻게 하는지 우리 함께 볼까요?
자, 카드를 펼쳐두고 선생님이 일 단계 카드를 하나 뽑아서 이 카드에 있는 단어, 화분, 화분을 넣어서 만드는 거야, 이야기를. 헉, 선생님, 어, 새싹이야?
제가 뽑은 건
헉, 그러면 서원이가 뽑은 새싹이랑 선생님이 뽑은 화분이랑 같이 이어서 뭐 얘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음, 화분에서
헉, 화분에서 새싹이 자라. 맞아, 맞아. 선생님도 그 생각이 들었다. 와, 신문이네.
신문이네.
신문이랑 또 뭐를 같이 한번 찾아서 우리 같이 해볼까? 이어볼까? 어, 부엉이?
부엉이가 이걸 먹은다.
부엉이가 신문을 먹는다? 와, 그럴 수도 있겠네. 선생님은 앵무새랑 비슷하다, 그지?
앵무새랑 비슷하다. 좀.
또 뭐가 있을까? 배?
음.
배랑 뭐가 있을까? 선생님 하나 뒤집어 볼까? 어, 양? 배랑 양?
양털이 이거랑 좀 비슷하다.
어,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 서원아? 양털이랑 배에서, 양털이랑 배에서 나오는?
양털이 배, 배에서 나온다?
양털이 배에서 나온다? 그렇네. 양털이 배에서 붕붕붕 하고 나오는 거네. 와. 어, 비눗방울, 비눗방울.
눈방울.
또, 헉, 휴지?
휴지.
비눗방울이랑 휴지랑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데 둘 다 화장실에서
아, 둘 다 화장실에서 하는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서원아? 사자까지 같이 넣어볼래? 사자까지? 세 개? 이렇게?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서원이가 수-, 순서 바꿔도 돼.
사자가 똥 싸고 휴지를 닦고
어. 어.
비누방울 터뜨린다.
사자가 똥 싸고 휴지를 닦고 비누방울을 터뜨렸어? 화장실에서? 음, 휴지랑 화장실에서 이거 비누방울이랑은 있는 거라고 서원이가 아까 얘기해서 화장실에 얘기를 했구나.
정답?
동전? 선생님?
편지?
편지 안에 동전 나온다.
동전을 편지 안에 넣었어? 왜? 왜 편지 안에 동전 넣었을까?
모르겠어.
모르겠어. 자, 또, 음?
선풍기. 포크.
헉, 선풍기랑 포크? 선풍기랑 포크?
선풍기 안에 포크가 들어갔다.
선풍기 안에 포크가 들어갔어? 그럼 어떻게 될까?
선풍기를 틀면 윙 소리가 막 드르르르 소리로 들릴 수도 있다.
와, 드르르 소리가 포크 때문에 나올 수도 있겠구나. 어? 어?
책.
어, 자, 보자.
동화책?
그러게, 침대에서, 침대랑 책이랑 어떻게 연결을 하면 좋을까?
밤에 동화책 읽는다.
어, 밤에? 어디에서?
침대에.
밤에 침대에서 동화책을 읽어요. 헉, 우와.
뭐지?
벽돌?
벽돌인가?
응, 벽돌?
오이.
오이? 벽돌이랑 오이?
벽돌 쌓아다가 쉬는 시간에 오이 먹는다.
와, 그렇네. 벽돌 싸우면 힘드니까 쉬는 시간에 오이 같은 걸 먹어줘야지 힘이 나지.
이번엔 세 개.
어, 요번엔 세 개.
징.
어? 어? 어?
시계.
어. 신문, 부채, 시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부채 연습할 시간?
아, 부채 연습할 시간이야? 응.
그러다가 신문 본다.
그래서 또 아까 신문을 봤어. 아, 시계를 보니까 부채 연습할 시간이어가지고 했는데 신문을 봤어?
창문.
응?
모자.
어?
창문이랑 모자.
음.
창문이 모자를 썼다.
창문이 모자를 썼어? 어, 어떤 창문이 모자 쓸 수 있는 창문이 있을까?
<laughs>
응? 어, 모자 쓴 창문 선생님 한번 보고 싶다, 서원아.
그럼 창문에 그냥 앞에 딱 모자를 대는
아, 창문 앞에 모자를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되는구나.
줄넘기.
응, 줄넘기. 이쑤시개. 이쑤시개 뭔지 알아요?
몰라야 돼.
이쑤시개 뭔지 몰라요? 이쑤시개는 이 밥 먹고 나서 이에 뭐 꼈을 때 빼는 거야. 조그만 나무 조각 같은 걸로 돼 있어서 이 빼는 거, 이를 쑤시는 거.
근데 뾰족해서.
어, 조금 뾰족해요. 줄넘기랑 이쑤시개를 어떻게 이어줄 수 있을까?
이쑤시개를 줄넘기에 구멍을 뚫는다.
이쑤, 아, 이쑤시개로 줄넘기 구멍을 뚫어요.
뾰족하니까.
아, 뾰족하니까.